해리 왕자는 이를 위해 영국으로 성대한 귀국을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서식스 공작이 지난달 영국으로 돌아와 다이애나비 동상을 공개했지만 그의 방문은 잠시였습니다. 공작은 서섹스 공작 부인과 갓 태어난 아기 릴리벳에게 서둘러 캘리포니아로 돌아가 할머니인 여왕을 만날 시간조차 없었다는 보고가 있었다. 그러나 해리가 이를 위해 방문할 수 있기 때문에 연못에 이쪽으로 돌아오는 것은 예상보다 빨리 일어날 수 있다고 마리 클레어가 제안합니다. 여름 초에 프린스는 캘리포니아에 있는 정신건강 단체인 베터의 최고 임팩트 책임자라는 새로운 직책을 발표했습니다. 이후 베텁은 런던에 사무실을 열기로 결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CEO 알렉시 로비차욱스는 타임즈의 수요가 우리를 이러한 시장으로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해리 왕자는 새 직위를 수락하면서 성명을 발표했다. 나의 목표는 정신건강에 관한 비판적 대화를 활성화하고 지지적이고 자비로운 커뮤니티를 구축하며 정직하고 취약한 대화를 위한 환경을 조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 희망은 사람들이 내면의 힘, 회복력 및 자신감을 개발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나는 정신건강에 집중하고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이 우리 안에 있는 줄도 몰랐던 잠재력과 기회를 열어준다고 굳게 믿습니다. 로비차욱스 씨는 프린스가 최고 임팩트 책임자로서의 새로운 역할에서 몇 가지 유용한 통찰력과 팁을 제공했다고 말했습니다. 서섹스는 작년 왕실의 일원으로 물러난 이후 다양한 일에 착수했습니다. 왕실상은 넷플릭스, 스포티파이 및 애플 TV를 포함한 회사와 주요 계약을 맺고 있으며 첫 번째 넷플릭스 프로젝트가 지난달 발표되었습니다. 최근에 해리는 회고록 작업을 하고 있다고 밝혀 헤드라인을 장식했습니다.
그의 책은 내년 초 출간될 예정이다. 메간 마클은 또한 그녀의 발가락을 글쓰기 산업에 담그고 여름 초에 아동 도서 더 벤치를 발표했습니다.